샬롬 반갑습니다. 용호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이렇게 라면 후루룩 짭짭 먹고 있습니다. 네, 인제송이 빨리 나으라고 후추를 많이 이렇게 넣었습니다.
부추지요.
아, 네, 부추를 많이 넣었습니다. 후추 그랬나? 네, 부추를 많이 넣었는데 부추는 피를 맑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한다고 하니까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재첩국 맛이 납니다. 너구리에서.
예, 재첩국을 엄마가 좋아합니다.
아, 너구리에 부추 많이 나니까 재첩국 맛 나네.
맛있겠네요.
맛있습니다. 한 입 드릴까요?
네, 먹고 싶지만. 네, 용호가 오늘 계질역쯤 되어서 가천까지 10km를 달리고 왔다고 합니다. 너무 무리해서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모두들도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날씨인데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용호야, 다시마도 먹어라.
마지막에 먹는다.
네, 용호가 마지막에 <laughs> 먹으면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먹어야 되니까 지금 먹을게.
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다시마. 저 참 좋아하는데요.
네.
다시마.
<laughs> 다시마. <laughs> 네. 팬티가 나왔는데 괜찮죠?
괜찮죠?
네. 네, 용호 맛있게 라면 먹방하고 있습니다. 너구리 라면이라고 합니다. 오동통통통통통한 너구리 라면 맛있게 먹어라.
네. 아.
감기가 다 떨어질 것 같네요.
네, 엄마가 근데 앞에서 카메라를 들이대고 있으니까 체할 것 같네요.
네.
감기가 떨어지고 체하고.
네, 모두 모두 평안한 밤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용호 먹는 이야기 하셨습니다. 네, 용호가 크게 나오네. 네, 용호 라면 먹방 함께 하셨습니다. 용호 맛있게 먹어라.
네.
네, 인제송이 부추를 넣어서 더 맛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 평안한 밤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세요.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